좀 친해진 사장님이 계시거든요. 베트남 분인데 아파트먼트랑 레스토랑을 같이 오픈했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한번 바로 보시죠. 여기가 이제 일 층 카페인데 커피도 한잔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베트남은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아파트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올라가면 되거든요. 여기 이용하시면은 이 층에 있는 마사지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브이아이피 룸은 인기가 너무 많아갖고 지금 촬영이 안 돼요. 손님들이 다 지금 묵고 계셔갖고. 제가 지금 조식을 먹으러 왔거든요. 스튜와 바게트, 네, 진짜 부드러워요. 음. 그리고 베트남은 커피도 맛있지만 무엇보다 빵이 진짜 맛있습니다. 베트남식 비빔국수거든요. 이렇게 비벼가지고 야채랑 같이 먹는 거거든요. 정성스럽게 만들어 주셔갖고 진짜 맛있습니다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베트남 하면은 쌀국수가 빠질 수 없죠. 아침마다 쌀국수 드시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여기 조식에 쌀국수가 있으니까 쌀국수도 강추드립니다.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. 궁금하신 거 그리고 필요하신 거 뭐든지 예약은 어디? 베어베. 베어베로 꼭 연락 주십시오.